자, 이 시간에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성경 봉독으로 수고해 주실 분은 아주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나오신 박평순 권사님이세요. 오늘 전세대 예배이기 때문에 쉬운 말 버전 성경으로 함께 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오늘 봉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31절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모든 일을 직접 겪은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또 여호수아보다 더 오래 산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를 섬기면서 살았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에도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세워진 지 만 54년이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54년 동안 우리 교회를 지켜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많은 성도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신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생각을 하면서 또 기억을 하면서 마음 다해 감사하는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든 세대가 다 한자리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또 손주 이렇게 3대가 함께 예배하는 가정들도 많을 것이고요. 어쩌면 4대가 함께 예배하는 가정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예배는 부모 세대의 믿음을 자녀 세대에게 어떻게 전할까, 이 중요한 질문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자녀 세대를 바라보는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의 마음은 어떨까요? 애야, 우리 교회는 이제 너희 세대의 교회가 될 거야. 지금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왔지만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과 함께 우리 교회를 잘 세워가야 해. 부탁한다. 그런 마음 아닐까요? 이건 그냥 잘 부탁한다 하는 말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을 잘 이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간절한 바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부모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기도 해요. 여호수아도 그랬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사용한 리더였어요. 그래서 많은 전쟁에서 이기기도 했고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들을 성취하는, 실제로 이루어내는 도구로 쓰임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그 인생의 마지막을 앞두었을 때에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무엇인가? 내가 어떤 전쟁에서 이겼는가? 내가 어떠한 업적을 남겼는가? 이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끝까지 잘 믿고 섬길 수 있을까? 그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죽기 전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유언을 남깁니다. 하나님을 선택할지 아니면 실제 하지도 않는 다른 우상을 따를지 이 시간에 분명하게 결단하라는 거예요. 우리 여호수아서 24장 14절부터 함께 봅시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주를 섬기며 살아가도록 하시오. 주를 섬기며 살되 온전히 주만을 진실한 마음으로 받들고 살아가도록 하시오. 여러분의 조상들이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 살 때, 또 이집트에서 살 때 다른 신들을 섬기고 살았다고 해서 절대로 그들을 본받지 마시오. 그들을 뒤따르지 말고 오직 주만을 섬기도록 하시오. 하지만 주를 섬기는 것이 여러분에게 내키지 않는 일이라면 오늘 여러분 스스로 누구를 섬길 것인지 선택하라고 하시오. 강 건너 저편에서 여러분의 조상들이 섬기던 신들이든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아모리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이든 여러분이 모시고 섬길 신을 결정하도록 하시오. 나와 내 가족들은 오직 누구를? 주를 섬길 것이요. 그러자 백성들이 대답하였다. 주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다니 그건 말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우리를 친히 인도하신 분도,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우리 조상들을 그곳에서 탈출시켜 주신 분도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 큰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을 우리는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또 주께서는 기나긴 광야 여행 동안 우리를 보호하셨고 모든 대적들의 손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이 땅에 살았던 아모리 사람을 비롯하여 모든 민족들을 우리 앞에서 몰아내셨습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주를 섬길 것입니다. 오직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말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 아주 정확하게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분명하게 대답을 했고요. 실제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은 다 그 약속을 성실하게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렇게 여호수아 앞에서 대답하고 있는 분들의 나이가 상당히 많았다는 거예요. 보통 90이 넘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도 마음속으로 생각했겠죠. 그래, 당신들이 보고 겪은 게 있으니 잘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곧 나와 함께 하나님 곁으로 갈 사람들 아니요. 진짜 걱정은 우리 자녀들이요. 이런 마음이에요. 지금 여기 이 자리에도요, 엄마 아빠도 계시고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계셔요. 이제까지 여기 계신 어른 장년 세대 하나님 잘 믿고 섬겨 오셨어요. 그러니 이렇게 창립 54주년도 맞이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그 믿음이 자녀 세대에게까지 잘 이어질 수 있을까? 이게 진짜 중요한 문제거든요. 잠깐 사진 좀 띄워주시겠어요? 지난 3월 성경강좌 수강생들하고 성지순례 갔을 때 이탈리아에서 봤던 저 밀라노 대성당이에요. 커요, 작아요? 얼마나 커요? 겁나게 커요. 겁나게. 다음 사진 볼까요? 베드로 대성당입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지요. 다음 사진 볼까요? 피렌체의 두오모 성당. 다음 사진. 두오모 성당 위에서 본 사진인데 보니까요, 예배의 처소들이에요. 공통점이 있어요. 겁나게 커요. 이게 또 몇 층 그런 게 아니에요. 거의 단층인데 높이가 막 120m가 넘고요. 오래된 건물은요, 지은 지 1700년 된 건물도 있어요. 요한 대성당 같은 거는 얼마나 견고하게 지었는지 지금까지 멀쩡해서 거기서 지금도 예배를 합니다. 그런데 그 크고 웅장한 예배당에 예배자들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예배자가 많을까요? 관광객이 많을까요? 네, 놀랍게도 관광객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가보니까 예배 드리는 사람은 적어요. 저 앞에 기퉁에서 요만큼 모여가지고 미사 드리고 있더라고요. 귀한 마음으로 많은 수고를 들여 지었던 예배의 처소들이었을 텐데 왜 이제는 그냥 구경거리가 되어 있는 걸까? 16세기에 말씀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막 종교 개혁까지 했다던 저 유럽의 교회들이 왜 저렇게 되어버리고 말았을까? 본인들은 열심히 했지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버린 결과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여호수아가 염려했던 것도 이런 거겠죠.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할 때도 기뻐하기보단 걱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감정이나 말의 고백이 아니라 대를 이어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전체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백성들한테 경고하는 거예요. 19절부터 봐요. 그러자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했다. 여러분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누구라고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면서 또 동시에 사랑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만약 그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는다면 그 하나님은요 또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도 한 거예요. 따라서 그분은 깨끗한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반역과 죄를 용서하시지 않을 겁니다. 만일 여러분이 주를 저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긴다면 주께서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선하신 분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미 복을 내리셨어도, 내리신다 약속을 하셨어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버린다면 그러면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직접 재앙을 내리시고 여러분들을 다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그래도 백성들은 여호수아한테 말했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오직 주를 섬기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의 나이가 어떻게 된다고요? 90 이상이에요. 다. 100세도 있고 110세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확실히 맹세하도록 요구를 한 겁니다. 22절 여호수아가 말했다. 여러분들 지금 오직 주님만 섬기겠다고 분명히 말했어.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자신들이 증인이요. 그러자 그들이 대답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증인입니다. 네, 그러자 이제 여호수아가 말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 모두 내던져버리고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 온 마음을 바치시오. 자, 그럼 뭐예요? 지금 우리는 분명히 주님을 섬길 겁니다 라고 말하는 이 사람들에게 지금 뭐가 있다는 거예요? 이방신들이 있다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다. 있으니까 치우라고 하죠. 야곱이 베델로 올라갈 때 이방신들 다 버려라 라고 말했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직도 이방신들이, 장신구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깊이 뿌리내려 함께 있었던 겁니다. 안 버리고 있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말하는 거죠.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만 믿겠다고 하는 그 고백이 진실한 결단이고 고백이라면 아직까지 버리지 못한 그 이방 신들부터 없애고 이야기하라는 거죠. 그러자 24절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했다. 우리는 우리의 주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그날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뭘 했다고요? 예, 다시 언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지킬 법과 규정을 만들어 주었다. 그러니까 모세의 율례와 법들을 이제 다시 한번 가르쳐 주는 거죠. 여호수아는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했다. 그리고는 큰 돌을 가져다가 주의 성소 근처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웠다. 그런 후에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말했다. 보시오, 이 돌이 우리에게 증인이 될 것이요, 이 돌은 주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들었소. 그러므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께 등 돌려 그분을 거역한다면 이 돌이 여러분을 거슬려 증인이 되어줄 것이요. 여호수아가 그렇게 하고 백성들 돌려보내자 그들은 이제 각자 유산으로 받은 자기 땅, 자기 지파별로 분배받은 땅으로 이제 돌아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한 단락을 마치게 되는 건데, 여호수아에도 이제 법과 규칙이 세워지는 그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성경을 연구한 학자들 중에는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5권만 뽑아가지고 오경이라고 할 게 아니라 여호수아 때에 성취가 되지 않느냐, 그까지 포함해서 육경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학자들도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오경이냐 육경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어차피 우리 교회는 대여섯 권을 보는 게 아니죠. 우린 어디부터 어디까지 보죠?
몇 권을 봐요? 네, 빼놓는 거 있어요? 우린 빼놓는 성경 없이 66권 전체를 다 보는 교회니까 하나님 말씀 전체를 소중히 여기고 끝까지 지켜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지요. 자, 그리고 29절 이하는요, 여호수아는 쓸 수 없는 여호수아 죽음 이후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29절부터 봐요. 이 일을 마친 후 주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죽었다. 그때 그의 나이 110세였다. 그는 유산으로 분배받은 에브라임 산간지방의 딤낫세라에 묻혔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모든 일을 직접 겪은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또 여호수아보다 더 오래 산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를 섬기면서 살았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장로들은 이제 여호수아 앞에서 맹세하고 그 유언을 위임받은 장로들인데, 그 사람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섬겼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셉의 유언이 있었어요. 창세기 50장 25절에 이런 유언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요셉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맹세시켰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희를 돌아보아 주셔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때 너는 내 뼈를 이곳에서, 여기가 어디예요? 이집트죠. 요셉은 이집트에 있었잖아요. 거기에서 옮겨가지고 너희들은 언젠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날에 그리로 내 유골도 메고 올라가겠다고 약속해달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적장들은 다 믿었던 거죠. 그래서 출애굽할 때 그 요셉의 뼈를 가지고 나왔었는데 그 뼈를 이제 가나안 땅의 그 세겜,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마주보고 있는 바로 그 장소에다가 묻었다는 거예요. 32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떠날 때 가져온 요셉의 유해는 세겜에 묻혔다. 세겜은 오래전에 야곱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은화 100개를 주고 매입한 땅으로 요셉 자손들의 몫으로 분배된 땅이다. 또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도 죽었다. 그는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있는 기브아에 묻혔다. 기브아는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분배받은 땅이다. 하면서 이제 여호수아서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건데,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의 기록까지 나온 것을 봤을 때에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가 기록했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여호수아서의 중심 인물이 여호수아인 것이고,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이제 성경인 겁니다. 자, 그러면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서 했던, 여호수아 앞에서 맹세했던 것들이 잘 지켜졌는가? 사사기로 잠깐 넘어가서 우리 2장 7절 봅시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은 여호와를 잘 섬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어른들이 다 떠난 다음은 어떻게 되었느냐? 10절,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다음 세대가요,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살게 됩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11절부터 봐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누구를 섬겨요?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을 섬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12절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했대요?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 너무 끔찍하게 변질되어 버린 겁니다. 신앙이 이어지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기 26장에서 경고했던 대로 이 백성들에게 이제 징계와 재앙을 내리시게 됩니다. 징계와 재앙의 의미가 뭐예요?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회초리예요, 회초리. 2장 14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그러니까 이런 재앙들은 다 정신 차리고 돌아오라 하는 회초리인 거죠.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럼 너희는 어떡할래? 아주 그냥 멋진 유언을 남기면서 결단도 촉구를 했었는데 왜 이렇게 되어버리고 말았을까? 이게 다 모세의 유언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유언 기억하시지요? 7년째 되는 안식년, 면제년이 되면 추수를 하지, 농사를 짓지 않으니까 그 추수하는 절기인 초막절 때에 모든 백성들 다 한자리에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가르쳐서 결국 뭘 가르치라고 유언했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라 했었잖아요. 신명기 31장 우리 9절부터 한번 봅시다. 모세는 이 율법을 기록하여 주의 언약궤를 메고 다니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주었다. 그런 다음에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일곱 해가 끝날 때 곧 모든 빚진 자에 대해 빚 독촉을 면제해주는 해의 초막절 기간에는 온 이스라엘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뵈려고 주께서 지정하신 곳으로 모이면 여러분은 온 이스라엘 앞에서 이 율법을 낭독하여 들려주도록 하십시오. 그때가 되면 온 백성이 모두 모이도록 하십시오. 남자와 여자와 어린이는 물론 여러분의 성읍에 사는 외국인들까지도 모두 함께 모이도록 하십시오. 그들 모두가 이 율법을 듣고 배워 여러분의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주님의 모든 말씀을 반드시 지키도록 하십시오. 말씀을 지키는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잖아요. 그리고 아직 이 율법을 모르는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 말씀을 듣고 배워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십시오. 그 유언을 받들어서 7년에 한 번 다 모여 하나님 말씀 읽어주고 가르치는 이 시스템을 구축을 했어야 돼요. 근데 여호수아가요, 유언만 멋지게 해놓고요, 이 시스템 구축을 안 해놓고 떠난 거예요.
신앙의 대를 계속 이어가는 게 그 유언 멋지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결과 여호수아 이후로는 말씀을 읽어주거나 가르쳐주거나 하질 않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음 세대들이 말씀을 배울 기회가 없게 되고 결국 말씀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다른 세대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우리 자녀들이요, 부모님들하고 신앙적인 대화를 얼마나 나누십니까? 우리가 가끔씩 이렇게 전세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적어도 이날은 같은 메시지를 들었으니까 들은 메시지를 가지고 부모와 자녀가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리가 생겨요. 대화를 좀 해보면 좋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대화 또는 성경적인 이야기들을 자녀가 얼마나 주고받고 계십니까? 주로 어떤 대화를 해요, 자녀들하고? 공부해! 이거 아니에요? 어? 왜 성적이 그 모양이야? 어? 도대체 왜 너 공부를 안 하는 거야? 이런 것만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혹시? 성경 읽지 않는다고 야단쳐 본 적 있으세요? 자녀를? 신앙생활 똑바로 하지 않는다고 그거 가지고 정말 진지하게 이야기 나눠본 적 있으신가요? 왜 다 고개를 숙여요? 여러분, 부모와 자녀 간에 영적인 교류가 있어야 돼요. 영적인 교류가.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교회에 다 맡겨놓으면 안 돼요. 위탁으로 되지 않습니다. 신앙은 가정에서 해야죠. 말씀을 읽고 궁금해하는 것 있으면 가르쳐주고 해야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노력은 합니다. 지금 각 부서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의 모든 성경을 아이들에게도 가르쳐주고 있죠. 지금 3년 커리큘럼으로. 아마 온 세상을 다 뒤져봐도 자녀 세대에게 66권을 다 가르치는 교회는 찾아보기 어려울 거예요. 뭐 스바냐서, 오바댜서, 뭐 나훔서 그런 예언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배우는 그런 교육부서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잘 없을 겁니다. 집에서도 안 하는데 교회도 안 하니까 그래서 한국교회 현재 상황이 이런 거예요. 장년 세대에게 가르치는 교회도 드문데 교육부서까지 66권을 다 가르치는 교회는 더 드물죠. 그러다 보니 지금 이 시대가요, 설교는 풍성해요. 얼마나 예배가 많아요. 그 많은 예배만큼 설교도 많고요. 또 유튜브만 들어가도 많은 사람들 설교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목회자 의존도가 지금 너무 높습니다. 한국교회가 빠르게 몰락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는 거예요. 목회자가 말하면 그게 곧 하나님의 기준인 줄 알아요. 성경을 모르니까.
그래서 신옥주 씨가 막 타작마당에서 막 때려도 뭐 괜찮다고 그게 신앙생활인 줄 착각하고 거기 막 뺨을 내밀고 있고요. 전광훈 씨가 막 대가리 박아 해도 막 그냥 거기 순종해서 막 다 그냥 원산 폭격을 하고 있고. 왜 그런 거예요? 성경을 모르니까 바른 말씀의 기준이 세워져 있지 않아서 그냥 목회자의 이야기가 기준인 줄로 착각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군산삼학교 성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말씀이 사라지고 그 상태로 시간이 가버리면요, 믿음도 사라지는 거예요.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지 않으면 그 교회의 미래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66권을 모두 가르치는 우리 교회에 가는 그 길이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들 지금은 느끼지 못하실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저는 분명히 드러날 거라고 믿어요. 진짜 반석 위에 세워진 굳건한 교회는 감동적인 설교 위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성경 말씀 그 전체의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의 모든 성경을 다 읽고 배우고 듣고 가르쳐서 행하는 그 길을 계속 가야 돼요. 그 길만이 희망이에요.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지 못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경험한 세대가 세상을 떠나게 되니까 다음 세대는 결국 하나님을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사사시대라고 하는 영적인 암흑기가 오게 된 겁니다. 우리 사사기 2장 8절 봐요. 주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10절 그 세대의 사람들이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간 후에는 그 뒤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도 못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일도 알지 못했더라. 말씀이 사라지면 신앙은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잊으면 그 자리에 세상 우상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냥 무속이 판치는 그런 정치 현장까지 우리가 다 겪어봤잖아요. 그러면 결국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을 모르는 민족처럼 살아가게 되고 마는 겁니다. 사랑하는 군산삼학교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창립 54주년을 맞이했어요. 긴 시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며 은혜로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그 축제 분위기 속에서 기분 좋게 달콤한 이야기 나눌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사실 오히려 이런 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의 50년 우리 교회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우리 아이들, 우리 손주들, 그리고 그들의 아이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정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가르치고 배우고 삶으로 보여주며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신앙의 가문을 세워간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애야, 하나님 잘 세워야 된다. 그런 유언 한마디와 다짐 한 번으로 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끊임없는 말씀에 대한 반복적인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반복적인 교육이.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결단을 부탁드립니다. 여호수아가 한 돌을 세워서 그 날의 결단에 대한 증거로 삼고 기억을 하게 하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예배를 통해 각자의 마음속에 좀 결단의 돌을 세웁시다. 따라합시다. 우리 가정은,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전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말씀을 유산으로 남겨주겠습니다. 이를 위해 나도 말씀을 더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튼튼한 믿음의 가문을 세우겠습니다. 신앙은 끝까지, 교육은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군산삼학교는 앞으로의 54년, 150년까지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66권의 말씀 전체를 사랑하고 배우는 교회, 그 믿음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교회, 그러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